오늘은 daily vlog를 한번 찍어봤어. 이거는 출근길이고, 출근길 너무 예쁘지? 호주는 이렇게 도시를 조금만 벗어나도 자연 환경을 마음껏 누릴 수 있다는 게 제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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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은 것 같아. 이렇게 강도 되게 넓고 배들도 많고, 퍼스는 이제 캣버스라고 무료 버스가 있거든? 이게 외곽까지 가서 좋아. 이렇게 크게 캣이 그려져 있어. 그리고 출근해서는 제일 먼저 하는 게 이날 라떼 아트 하는 거 동영상 찍겠다고 저 완전 하나도 안 보이지? <laughs> 바로 보스한테 토스하고, 요즘에 해마랑 토끼 연습하고 있는데 1도 안 돼. 이게 해마 연습한 거. 방울방울이 왜 안 되지? 2차로 출근을 해줍니다. 강을 건너서 hospitality agency에 지원을 했는데 거기서 오늘 행사가 있다고 여기에 넣어줬어요. 래퍼 해준 제니랑 벨에게 무한 감사를 드리며 이렇게 출근을 하고 있습니다. 뭔지 모르겠는데 사람들이 엄청 많았거든요? 근데 다들 보라색을 입고 있는 거야. 이렇게 보면 다 보라색이지. 보라색 모자, 보라색 겉옷. 근데 알고 보니까 프레오랑 브리즈번 대회가 있더라고, footy가. 이렇게 입장해주면 위에 이제 번호가 써있잖아. 이렇게 번호 써져 있는 거를 보고 내 구역을 찾아가면 돼. 이거는 일 시작하기 전에 잠깐 경기장 구경했는데 사람들 다 보라색 입고 있는 거 보이지? 너무 신기했어. 저 보라색 모자, 보라색 옷. 이게 생각보다 엄청 크더라고. 이게 지역마다 스타디움이 하나씩 있는 것 같아. 그리고 일하고 퇴근. 아무도 없쥬. 다들 청소하는 사람들밖에 안 남았어. 이렇게 보면은 이게 쭉 둘러싸여 있거든? 5층까지 있고 다 음식점이랑 바가 엄청 둘러싸여 있는데 이렇게 에이전시에서 가끔 행사가 있을 때 여기에 지원을 보낸다고 하더라고. 내 명찰과 함께 퇴근합니다. 그래도 처음이었는데 생각보다 일이 쉬워서 너무 즐겁게 일했어. 분위기도 좋고. 그럼 어떤 식으로 일했는지 내가 말해볼게.
엄청 엄청 쉬웠어. 그 음료를 따라주는 사람이 있고, 그리고 맥주가 이렇게 4개가 있다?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이거를 잡아당기면 생맥주가 4개가 같이 나와. 진짜 최고. 아무튼 그렇게 맥주를 엄청 많이 따라 놓고, 옆에는 캔 맥주나 이제 캔 약간 sparkling 와인 같은 거는 이렇게 미리 엄청 다 따놔요. 이제 자기가 마시고 싶은 것들을 골라서 이제 거기다 트레이에 꽂아서 나한테 가져오는 거지. 그럼 옆에 이렇게 이쪽이 음료 담당, 그리고 이쪽이 계산하는 담당. 그래서 계산하는 사람들이 한 5명 이렇게 쭈르륵 있어. 포스기가 이렇게 있고, 그리고 나도 앞에 이렇게 있지? 그러면은 사람들이 가져오면은 거기서 이제 계산을 띠띠띠띠 포스를 눌러주고 계산을 딱 해주면 돼. 근데 이게 엄청 걱정했거든요. 왜냐면 종류가 많으니까. 근데 되게 효율적으로 해놨더라고. 일단 종이컵은 무조건 생맥은 무조건 종류가 하나. 그리고 작은 컵에 진한 검정색인가? 녹색인가? 아무튼 작은 컵에는 무조건 와인. 근데 와인도 화이트 와인 한 가지, 그리고 레드 와인 한 가지, 이렇게 딱 두 개만 있고, 그리고 나머지는 캔인데 캔에도 어차피 이름이 다 너무 잘 써져 있으니까 그렇게고, 그리고 탄산음료도 레모네이드 하나랑 그리고 펩시맥스 하나 딱 하나하나씩 있고, 물도 sparkling이랑 그냥 기본인데 그건 뚜껑색이 달라서 이제 쉽게 구분할 수가 있었어요. 아무튼 그래서 처음에는 조금 헤맸는데 이제 금방 익숙해지더라고요. 그래서 뭐 재밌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약간 그런 분위기가 좋으니까 막 사람들 엄청 귀여운 게 막 애기들도 그 프레오 모자 보라 색깔 막 모자 쓰고 오고 막 이랬단 말이지. 그래서 막 너 너무 귀엽다 하고, 그리고 내가 일했던 이 자리에서는 여기 앞에 TV가 있었어. 그래가지고 TV 이렇게 힐끔힐끔 보면서 막 골 넣는 거 보고 막 주변 옆에 친구들한테 막 뭐 물어보면서 막 얘기도 하고 막 그랬지. 아무튼 완전 재밌는 경험이었다. 재밌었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 써주세요. 안녕.